일. 열다섯 살이라는 나이가 무색하게 산책도 잘하고 밥도 잘 먹던 우리 아이가 어느 날부터 밤잠을 설치며 괴로운 소리를 내기 시작합니다. 컥컥거리는 거위 울음소리부터 가슴속 깊이 기관지에서 끓어오르는 가래 섞인 쌕쌕거림까지 보호자님의 마음은 타들어만 가죠. 병원에 가도 노령이라 완치가 어렵다는 말뿐이고 비싼 진료비와 약값은 현실적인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하지만 여기 실망하기엔 이릅니다. 단 오 일 만에 기침이 눈에 띄게 줄어들고 아이가 편안하게 잠들 수 있었던 실제 사례가 있습니다. 오늘은 병원 치료도 하지만 집에서도 보호자의 정성으로 아이의 숨통을 틔워줄 수 있는 기적의 홈케어 비법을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아이는 지금 어떤 숨소리를 내고 있나요? 이. 실제로 십오 세 노령견을 키우는 한 보호자님은 산책 후 유독 심해지는 기침 때문에 고민이 깊었습니다. 실외의 시원한 공기와 실내의 건조한 공기 차이, 그리고 운동 후 좁아진 기도로 숨을 몰아쉬는 것이 원인이었죠. 목 부위의 해부학적 구조는 쉽게 말해 기관지를 지탱하는 링 모양의 연골이 힘을 잃고 흐물거리며 기도가 눌리는 질환입니다. 이건 단순한 감기가 아니라 연골이 약해지며 발생하는 진행성 질환이기 때문에 관리가 핵심입니다. 왜 우리 아이가 산책만 다녀오면 더 힘들어하는지, 그리고 왜 밤마다 기침이 심해지는지 그 근본적인 이유를 분석해보면 결국 기관지 탄력의 문제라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아이의 목소리가 변하거나 숨소리가 거칠어진 것을 처음 느꼈을 때 여러분은 어떻게 대처하셨나요? 삼. 전문가들은 목 부위의 해부학적 구조 관리를 위해 가장 먼저 기관지 연골의 성분을 보충해 줄 것을 권장합니다. 기관지 연골은 관절과 마찬가지로 글루코사민과 콘드로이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시중에 나와 있는 관절 영양제 성분이 기관지 탄력을 돕는 데에도 탁월합니다. 특히 초록잎 홍합은 가루나 간식 형태로 급여하기 쉬우며 염증을 줄이고 연골을 튼튼하게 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상어 연골은 콜라겐과 콘드로이친이 풍부해 장기적으로 급여했을 때 기관지의 지지력을 높여주죠. 무염, 북어 껍질을 푹 고아 만든 콜라겐 역시 훌륭한 보충제가 됩니다. 영양제 하나를 고르더라도 우리 아이의 연골을 직접적으로 채워줄 수 있는 성분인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관절 영양제가 기관지에도 좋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사. 단순히 연골만 보강한다고 해서 즉각적인 기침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기관지 내부에 쌓인 가래를 삭이고 점막의 염증을 줄여주는 과정이 반드시 병행되어야 합니다. 이때 구원투수로 등장하는 것이 바로 유근피, 즉 느릅나무 껍질입니다. 코나무라고 불릴 정도로 기관지 점막 보호와 가래 배출에 탁월한 유근피는 물에 넣고 끓이면 끈적한 진액이 나오는데 이것이 아이의 건조한 기관지를 부드럽게 코팅해 줍니다. 여기에 도라지와 배를 함께 달여주면 사포닌 성분이 가래를 묽게 만들어 배출을 돕습니다. 천연 소염제 역할을 하는 이 재료들은 부작용 걱정 없이 장기적으로 아이의 호흡기 건강을 지켜주는 든든한 보약이 됩니다. 약재 시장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이 재료들이 아이의 밤잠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지 상상이 가시나요? 오. 결론적으로 목 부위의 해부학적 구조 관리는 식품과 환경의 조화에서 시작됩니다. 십오 세 노령견에게는 강한 약물보다 몸의 자생력을 높여주는 관리가 삶의 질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연골을 채우는 글루코사민, 점막을 보호하는 유근피, 그리고 가래를 삭이는 무와 배의 조합은 병원 치료를 보조하며 아이가 스스로 숨 쉴 수 있는 힘을 길러줍니다. 보호자님의 세밀한 식단 관리와 정성이 있다면 아이는 남은 견생을 훨씬 편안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비율로 약차를 만들고 어떻게 급여해야 하는지, 그리고 밤마다 아이의 등을 어떻게 두드려줘야 가래가 떨어지는지 그 실전 노하우를 다음 장에서 하나씩 공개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육. 목 부위의 해부학적 구조를 앓는 십오 세 노령견에게 가장 시급한 것은 바로 숨길을 열어주는 점막 관리입니다. 목 부위의 해부학적 구조는 기관지를 지탱하는 링 모양의 연골이 흐물거리는 병이기 때문이죠. 이때 우리가 주목해야 할 천연 재료가 바로 유근피, 즉 느릅나무 껍질입니다. 유근피는 예부터 코와 목의 염증을 다스리는 데 사용되어 코나무라는 별명까지 붙었습니다. 실제로 유근피를 물에 넣고 끓이면 끈적한 진액이 나오는데 이 성분이 강아지의 건조해진 기관지 점막을 부드럽게 코팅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의 아이가 자다가 갑자기 목이 메인 듯 컥컥거린다면 그건 기관지 점막이 지나치게 건조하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천연 소염제 역할을 하는 이 신비로운 나무 껍질이 어떻게 아이의 숨소리를 바꿀 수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칠. 이제 보호자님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비법, 바로 배 유근피차를 만드는 구체적인 방법을 공개합니다. 재료는 간단합니다. 배 한 개와 유근피 한 줌, 그리고 물 일에서 일, 오 리터만 준비하세요. 먼저 배는 씨를 깨끗하게 제거하고 조각냅니다. 깨끗이 씻은 유근피와 함께 물에 넣고 약불에서 물의 양이 처음에 반으로 줄어들 때까지 푹 끓여주시면 됩니다. 재료비는 저렴하지만 그 효과는 장기 급여 시 어떤 영양제보다 뛰어날 수 있습니다. 정성스럽게 달여진 이 물에는 배의 비타민과 유근피의 항염 성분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이 간단한 레시피가 우리 아이의 남은 견생을 바꿀 보약이 된다는 사실 믿어지시나요? 팔. 정성껏 만든 배 유근피차를 어떻게 먹여야 효과가 극대화될까요? 다 끓인 차는 식힌 후 건더기를 버리고 맑은 물만 따로 받아 냉장 보관하세요. 중요한 건 온도입니다. 찬물은 기관지 근육을 수축시켜 오히려 기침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반드시 따뜻하게 데워 먹여야 합니다. 하루에 이에서 삼 번 종이컵 반 컵 정도를 급여하는 것이 적당합니다. 만약 아이가 맛을 낯설어 한다면 평소 마시는 물에 일 대 일로 섞어주거나 사료에 말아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여기에 꿀을 반 티스푼 정도 섞어주면 기침 억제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우리 아이가 이 따뜻한 차를 마시고 밤새 한 번도 깨지 않고 숙면을 취하는 모습을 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구. 그런데 아이의 기침 소리가 단순히 컥컥거리는 것을 넘어 가래 끓는 쌕쌕 소리가 섞여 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럴 때는 무가 정답입니다. 무에 들어있는 시니그린 성분은 기관지 내 가래를 묽게 만들어 배출을 돕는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배와 무를 같은 비율로 갈아서 즙을 낸 뒤 하루에 한두 스푼씩 사료에 섞어주세요. 무의 매운맛 때문에 아이가 거부할까 봐 걱정되신다면 살짝 끓여서 주시면 됩니다. 끓이면 무의 단맛이 강해져 아이들이 훨씬 잘 먹거든요. 거위 울음소리와 가래 끓는 소리가 복합적으로 나타나는 진행성 협착증 단계에서 이 무 즙은 아이의 가슴을 시원하게 뚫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오늘 저녁 사료에 무즙 한 스푼을 더해보는 건 어떨까요? 십. 결국 십오 세 노령견의 기관지 관리는 보호자의 세밀한 관찰에서 결판이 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유근피와 배, 그리고 무는 모두 자연에서 온 천연 재료들로 아이의 몸에 큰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도 증상을 완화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병원 약을 대신할 수는 없지만 꾸준히 먹였을 때 아이의 호흡기 면역력을 높이고 기침 횟수를 줄이는 데 확실한 도움을 줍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정성이 듬뿍 담긴 따뜻한 약차와 식단 관리가 쌓이면 아이의 폐, 근육과 심장에도 긍정적인 에너지가 공급됩니다. 이제 먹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잠자리 환경과 비상상황 대처법에 대해 알아볼 차례입니다. 숨 쉬는 것조차 힘겨워하던 아이가 다시 활기차게 산책할 수 있게 만드는 마지막 비법을 확인해 볼까요?
십일. 먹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아이가 잠을 자는 환경입니다. 목 부위의 해부학적 구조에 이상이 있는 아이들은 밤에 기도가 눌려 숨쉬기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는 잠자리의 각도만 바꿔주어도 기적 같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아이의 상체가 엉덩이보다 십오 도에서 이십 도 정도 높게 유지되도록 방석 밑에 수건을 고여주세요. 이렇게 경사를 만들어주면 기도가 중력에 의해 조금 더 확보되어 기침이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숨이 막혀 자다 깨기를 반복하던 아이가 상체를 살짝 올린 자세 덕분에 아침까지 단잠을 자는 모습, 상상만 해도 마음이 놓이지 않으신가요? 십이. 아이가 자는 동안 가래 끓는 소리가 너무 심하다면 직접 손을 써야 할 때입니다. 이때 등 두드리기 테크닉을 활용해 보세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손바닥을 오목하게 컵 모양으로 만들어 아이의 가슴 옆면, 즉 갈비뼈 부근을 톡톡톡 가볍게 두드려 주는 것입니다. 이 진동은 기관지 벽에 딱딱하게 달라붙어 있는 가래를 떨어뜨려 배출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물리적인 진동을 통해 숨길을 청소해 주는 이 방법은 약물 없이도 아이의 호흡을 즉각적으로 편안하게 해줍니다. 오늘 밤 아이의 숨소리가 거칠어진다면 당황하지 말고 이 사랑의 두드림을 실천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십삼. 집안의 공기 상태도 꼼꼼히 체크해야 합니다. 목 부위의 해부학적 구조 관리에 있어 가장 적합한 실내 습도는 육십 퍼센트입니다. 공기가 건조하면 기관지 점막이 마르면서 기침 발작이 더 심해지기 때문입니다. 가습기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고 식기 높이 또한 반드시 아이의 가슴 높이로 맞춰주세요. 바닥에 밥그릇을 두면 고개를 숙이고 먹을 때 기관지가 더 강하게 압박됩니다. 또한 찬물은 기관지 근육을 수축시켜 기침을 유발하므로 항상 상온의 미지근한 물을 급여해야 합니다. 사소해 보이지만 이 세 가지 생활 수칙이 모여 아이의 고통을 절반으로 줄여줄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 집 거실의 습도는 몇 퍼센트인가요? 십사, 십오 세 노령견을 돌보다 보면 가슴 철렁한 응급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특히 산책이나 운동 중에 아이의 혀가 파랗게 변하는 청색증이 나타난다면 즉시 모든 활동을 중단해야 합니다. 이는 산소가 부족하다는 아주 위험한 신호입니다. 그럴 때는 아이를 즉시 시원하게 해주고 최대한 안정을 취하게 해야 합니다. 노령견에게는 과한 운동보다 짧고 잦은 산책이 더 안전합니다. 비상 상황을 미리 숙지하고 대처법을 알고 있다면 보호자님의 당황함이 아이에게 전달되어 증상이 악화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의 혀 색깔을 수시로 확인하는 습관 잊지 마세요. 십오. 지금까지 십오 세 노령견의 목 부위의 해부학적 구조를 집에서 관리할 수 있는 다양한 비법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유근피차부터 잠자리 경사 조절까지 이 모든 노력의 핵심은 보호자님의 변치 않는 사랑과 정성입니다. 병원 진단과 약값 부담 때문에 자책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세밀한 관찰과 정성이 십오 년 동안 아이를 지켜온 가장 큰 힘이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하나씩 실천해 보신다면 아이의 컥컥거리는 소리가 평온한 숨소리로 바뀌는 기적을 곧 만나게 되실 겁니다. 아이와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들이 더 편안하고 행복해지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우리 아이의 건강 상태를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HealthFact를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